아, 힘들다. 저 녀석은 사람 무서운 줄 모르네. 깜둥이들 간식 좀 챙겨주고 가야 되겠다. 우리 집 옥탑방 길냥이 닮았네. 만져봐도 될까? 몸에 귀여운 거. 옥순봉 쉼터에서 만난 양이들. 아, 그래, 냄새 맡아봐. <laughs> 꽃인내 나지? 어, 너도 냄새 맡아봐. 꽃인내 나지? 이리와, 간식 줄게. 이리와. 간식 먹자. 빨리 와. 키우는 고양이죠?
여기, 여기에 있어요.
그냥 길냥이에요?
어, 네, 여기서 그냥 자유롭게 살아요.
아, 자유롭게 사는 고양이에요.
네, 네, 네.
맛있나? 어디서 아빠 고양이가 오네. 이리 와. 너도 간식 좀 먹어라. 엄청 다복하네. 이 녀석아, 너도 밥 먹으란께? 밥, 밥 먹어. 커피 한잔 하실래요? 아옴.